집단 서둘러 와봤더니 이거 참 희한한 집단이고. 일일
네가 왜 여기 있지?
누, 누구랑 착각한 거 아니에요?
위험해!
섣부른 짓은 삼가는 게 현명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압박감. 이것이 십계인가? 아!
당신들은 아무...
아크!
너냐?
어째서, 어째서 당신들은 아무렇지 않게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거지?
데리엘리!
틀림없어. 역시 너였어.
그만 둬!
죽어라. 에?
데리엘리!
자, 자, 어디 보자. 오랜만에 눈을 떠보니 꽤 엉망진창이 된 모양이네. 저 돼지 녀석은 또 뭘 하고 있는 거야? 엘리자베스, 오래 기다렸지?
아니, 전 믿고 있었어요. 당신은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멜리오다스!